브레인 퀴즈쇼. 네, 브레인퀴즈쇼 사자성어 퀴즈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제는 친구와 우정에 관련된 사자성어를 준비해봤습니다. 난이도가 꽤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자, 게임 방법입니다. 총 한 개의 파트로 스무 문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푸실 수 있도록 힌트도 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한번 문제를 풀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오 초 이내에 정답을 맞춰주시는 퀴즈가 되겠습니다. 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버튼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관중과 포숙의 사귐이라는 뜻으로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를 이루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관포지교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대마를 타고 놀던 벗이라는 뜻으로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벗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죽마고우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서로 거스름이 없는 친구라는 뜻으로 허물이 없어 아주 친한 친구를 이르는 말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막역지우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서로를 위해서라면 목이 잘린다 해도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사이라는 뜻으로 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사이, 또 그런 친구를 이르는 말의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이거 무엇일까요? 정답은 문경지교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인을 이룸. 논어의 위령고문편에서도 나오는 말인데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살신성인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물고기와 물의 관계라는 뜻으로 아주 친밀하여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어지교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친구 사이에 매우 두터운 정을 이루는 말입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금란지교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자기의 속마음을 참되게 알아주는 친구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 지기지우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오륜의 하나, 벗과 벗 사이에 도리는 믿음에 있음을 이른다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정답은 붕우유신입니다. 지초와 난초의 교제라는 뜻으로 벗 사이에 맑고도 고귀한 사귐을 이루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지란지교입니다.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눈앞에 이익을 보면 의리를 먼저 생각한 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견리사이입니다. 열두 번째 문제입니다. 의형제를 맺음을 이루는 말, 삼국지연에 나오는 말로 유비, 관우, 장비가 도원에서 의형제를 맺는 데에 유래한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자, 너무 쉽기 때문에 힌트 굳이 안 드립니다. 정답은요? 도원결의입니다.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 괴로움과 즐거움을 함께한다는 뜻으로 같이 고생하고 같이 즐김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정답은 동고동락입니다. 열네 번째 문제입니다. 목숨을 버리고 의를 쫓는다는 뜻으로 목숨을 버릴지언정 옳은 일을 함을 이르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사생취입니다. 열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속 오계의 하나, 벗을 사귐에 믿음으로써 함을 이른다. 이게 무엇일까요? 정답은 교우이신입니다. 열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이 많고 감정이 풍부함을 일컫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다정다감입니다. 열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쇠나 돌처럼 굳고 변함없는 사귐을 뜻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금석지교입니다. 쇠라도 자를 만큼 강한 교분이라는 뜻으로 매우 두터운 우정을 이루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단금지교입니다. 자, 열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아주 친밀하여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교분을 이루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교칠지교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귀어 자기에게 유익한 새 부류의 벗이라는 뜻으로 정직한 사람, 친구의 도리를 지키는 사람, 지식이 있는 사람을 이르는 말을 뜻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익자사무입니다. 브레인 퀴즈쇼. 네, 이렇게 브레인 퀴즈쇼 오늘 친구와 우정에 관련된 사자성어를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여러분께서 얼마나 맞추셨는지 맞춘 개수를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레인 퀴즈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